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여줄게 장바구니의 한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요즘 뭔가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laughs> 네. <laughs> 오늘 샵에 가니까 바로 알아보던데 뭔가 좀 달라졌다고? 보세요, 여기 이 옆선. <laughs> 이 날렵한 턱선 안 보이시나요? <laughs> 아니, 사실 제가 요즘에 집중 관리를 하고 있는 부위가 있어요. 바로 피부 탄력과 요 V라인. 제가 요즘에 진짜 집에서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왜 이렇게 관리를 하게 됐냐면요. 아니, 사실 최근에 <laughs> 거울을 볼 때마다 이전과는 좀 다른 그런 느낌? 얼굴선이 조금 흐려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들 공감하시나요? 사실 나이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생활 습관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제가 얼굴 탄력 관리가 꼭 필요하겠다고 싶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희가 매번 피부과에 가서 관리하기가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아무거나 쓰기에는 사실 효과가 조금 아쉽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직접 써보고 확실히 효과 본 홈케어 디바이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트리폴라 스탑 브이엑스2. 단 10분 투자로 달라지는 페이스라인, 전문가처럼 이 탄력 관리를 할 수 있는 디바이스입니다. 와, 이 디바이스 뭔가 <laughs> 고급져 보이지 않으세요? 모양이? 사실 이게 그냥 예쁘기만 한 기계가 아니에요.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세계 최초 피부과 IPL 레이저를 개발한 이스라엘 의료기기 전문 기업에서 만든 홈케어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특별한 이유는 고주파와 DMA가 동시에 출력되는 유일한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이 고주파가 볼륨을 채워주고 DMA는 턱선을 꽉 잡아주는 그런 효과를 주는데요. 이 둘이 함께 작동이 되니까 피부 탄력, 피부 볼륨, V라인까지 정말 하나로 전부 관리를 할 수 있는 거죠. 이건 진짜 실제로 피부 관리샵에서도 사용하는 기기라고 합니다. 일단 고주파는 가정용 써마지라고 불린대요. 이 트리폴라만의 거미줄 방식 고주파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을 해서 볼, 팔자, 이마 등 피부에 볼륨감과 탄력을 주는 방식인데요. DMA 모드는 가정용 울세라라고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 근막층까지 쫙 조여줘서 턱선을 더 또렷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이중턱 고민 있으신 분들, 이거 진짜 강추해요. 사실 이중턱 고민이신 분들을 다들 공감하실 텐데 정말 이 부위만 <laughs> 딱 떼내서 어떻게 할 수, 운동해서 막 어떻게 하고 싶고 이 마사지로 어떻게 막 떼내고 싶고 정말 이 고민이신 분들은 진짜 큰 고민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으로 마사지 하기만 하면 되니까 사실 저는 진짜 만족감이 커요. 전 또 좋았던 점을 말씀드리면 그 열매핑이라는 기술이 있어서 내 피부 온도에 맞게 자동 조절을 해줘요. 사람마다 사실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온도가 다 다르잖아요. 그것까지 세심하게 체크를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내 피부에 맞는 그 적정 온도에 도달이 되면 여기에 보시면 주황색 LED가 뜨고 삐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처음 써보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먼저 이렇게 뚜껑을 딱 열어요. 전용 젤을 얇게 펴 발라줘야 하는데요. 한 부위에 요 완두콩 크기만큼 짜서 볼에 얇게 펴 발라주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 디바이스 전원 버튼을 켜고요. 여기 있습니다. 전원 버튼. 이렇게 꾹 누르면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있어요. 사실 처음 하실 때는 낮은 단계부터 사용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오늘 1단계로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1단계. 볼에 디바이스를 밀착하고 천천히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자 스태프분들이 <laughs> 아주 집중해서 저를 보고 있어요. <laughs> 제가 아까 효과가 좋다고 계속 얘기했거든요. <laughs> 이렇게 따뜻한 열감이 처음에는 올라와요. 방금 소리 들으셨죠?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내 피부에 맞는 적정 온도에 도달했다는 그 알림 소리예요. 사용을 하다 보면 열감이 따뜻하게 느껴지고 피부가 더 쫀쫀해지는 게 느껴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번에는 DMA 모드로 턱라인 관리를 해볼게요. 턱라인 관리는 요 밑에 요 버튼을 누르면 여기 켜져요. 없어져라 이중턱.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톡톡톡 쏘는 느낌이 있는데 사실 크게 아프지는 않고 관리를 받고 있는 느낌은 확실히 들어요. 이렇게 딱 3분만 사용해도 턱선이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 진짜 피부 관리샵에서 리프팅 관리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이걸 <laughs> 요즘 매일 하고 있다니까요. 너무 좋아서 바로 효과가 나와요. 매일 밤 저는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기에 어떠세요? 뭔가 <laughs> 진짜 피부가 훨씬 탱탱해지고 얼굴 라인이 정리된 느낌 보이시나요? 너무 만족해요, 저는. <laughs> 이렇게 저처럼 사용을 하신 후에는 얼굴에 남아있는 젤은 씻어주시고 스킨케어를 하시면 되는데요. 팁을 드리자면 저는 디바이스 전용 팩을 함께 사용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열감이 있다 보니까 팩으로 마무리해주면 피부가 진정도 되고 탄력도 한 번 더 잡아줘서 시너지를 더 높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 마스크는 한 면에만 크림이 가득 있어서 보습력도 좋고 시트도 도톰해서 피부를 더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풀코스 홈케어 사용을 마쳤습니다. 자, 피부가 탱탱해지고 얼굴 라인이 살아난 것 같아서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너무 작고요. 100g도 안 돼서 정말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TV 보면서 앉아서 딱 10분만 하면 되니까 바쁜 현대인들에게 딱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트리폴라 스탑 브이엑스2 진짜 효과 보고 제가 너무 애정하게 된 아이템 소개해드렸습니다. 집에서 제대로 된 탄력과 얼굴 라인을 관리하고 싶은 분들, 이 디바이스 하나면 진짜 달라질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장바구니 속에 쏙 추가해 보시고 저는 더 좋은 아이템으로 돌아올게요. 안녕!